천구백육십 년대 충청남도 서산으로 청년들이 모여듭니다. 개척한 땅을 주겠다는 희망찬 약속을 믿고 모여든 이들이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지옥이었습니다. 그렇게 산을 파고 갯벌을 메워 만든 삼천 평의 땅은 그들에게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서산의 모월리라는 지역이 있어요. 어, 이 모월리 일대의 폐염전과 뻘밭을 개간하기 위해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육십육 년까지 오 년간 운영된 정부 주도 사업단입니다. 사회 명랑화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된 사업이었고요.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사람들을 반강제적으로 체포해서 갱생의 기회를 준 것이었는데 사회를 명랑하게 만든다, 그런 취지였던 거예요.
자, 내리자마자 그냥 무슨 짐승 다루듯 이게 사람으로서는 못할 행동을 하는 거야, 이것들이. 말도 못했어, 하여튼. 그날 도착하자마자 어떤 맞아갖고 둘인가가 행방불명된 거 보니까 죽은 거야.
맞아 죽고 굶주려 죽고 또 병나서 죽고 아마 하루에 한 곳씩 안 나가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됐을 겁니다. 아마.
앞뒤로 둘이서 단가를 흙 실어봐야 몇 삽 실지도 못해. 무거워서 못 먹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야, 이 새끼들이 네 흙이랑 싣고 댕기냐고 얻어 터져가면서 한 삽이라도 더 실으라고.
뿐만 아니라 아주 기막힌 일도 벌어집니다. 개척단 내 여성 단원들과 남성 단원들을 무작위로 짝지어 결혼식을 올린 겁니다.
충청남도 서산군 모월리에 있는 대한청소년개척단 광장에서 백이십오 쌍의 합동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먼저 남성 단원들을 쭉 세워놓고 그 다음에 여성 단원들한테 파트너 결정해. 그리고 바로 그렇게 결혼을 진행한 거예요.
참 좋은 사람하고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너고 살아라 너고 살아라 했으니 얼마나 기막히겠시오.
개척단이 해체된 이후에도 토지 가분배증까지 써서 보여줬고 그 개간을 멈추지 않았었는데요. 천구백칠십오 년에 돌연 개척된 땅을 국유지라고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 국유지라는 건 나라의 소유라는 소리잖아요. 경작권만을 인정한 거지 소유권을 인정한 것은 아니다. 한 가지 다행인 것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진실화해위원회가 국가기관으로 처음 진실규명을 의결했고요. 피해자와 가족들에 대한 국가의 사과, 피해와 명예회복을 위한 후속 조치, 정당한 토지 분배와 경제적 보상을 위한 특별법 제정 등을 권고했습니다.
찾아오는 사람도 없어요. 이게 뭐 일 년에 우리가 십일월 십사일 날 개척단 생일이라 해가지고 요 유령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서산시가 개발하면서 유구를 이 대대적으로 이제 공원화가 되니까 요 아래서 납골당에 있다가 무연고자들하고 같이 그분들을 모셔다가 여기다 합장을 다 시켰어요.
제, 제대로 묘도 안 써지고 그냥 이렇게 흙만 덮여서 형식만 만들지. 그러니까 비 오면 팽개나가서 나중에는 저 시체가 보이고 그런, 그런, 그런 정도 됐지.
지금 현재는 임대료를 물고 있고 지금은 살 여력이 없으니까 이십 년 동안을 분할 상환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그 논값을 치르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국내에서 했지. 아니, 무단점유인 그거를 통지를, 그 임대료 통지에 무단점유했다고 변상금, 오, 변상금, 오 년치 변상금을 내라. 에? 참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나이 먹어서 나이 앞으로 구십 살, 구십 살 들어선 놈이 이거 내일 모레 언제 나 죽고 난 뒤에 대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죠?
거친 땅을 일구어 쓸모있는 땅으로 만든다는 의미를 가진 개척. 운명이나 삶을 새롭게 일구어 나가는 것을 뜻하기도 하죠. 피해자들의 삶이 진정한 화해와 용서를 통해 또한 정당한 보상과 조치를 통해 새롭게 일구어져 나갈 수 있기를, 그것이 너무 늦지 않은 시간 내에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